You, you, you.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.
요즘 노재물 노강포가 유행입니다. 요즘 여러분들 팔카 강할 때는 노재물 노강포가 요즘 피파에서는 유행을 타고 있어요. 음, 나도 그 유행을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. 어, 백수님 안녕하세요. 음. 오늘은 여덟 번만, 딱 여덟 번만 튕기고 가자. 여덟 번만 튕기고 갈게. 사팅이야? 아, 그래? 요즘 또 사팅이 유행이니? 그럼 사팅 가자. 어. 노강포에 노재물 사팅이 요즘 유행이랍니다. 어, 유행은 개뿔 누가 그랬냐? 어? 아, 얘들아 왜 갑자기 조용해지냐? 터지니까? 그 전까지 아주 신나서 말하더니 왜 갑자기 조용해졌냐? 아깝다. 이거 재복구하면 오 카 이상 되는데. 아, 주인분 이거라도 팔자. 이거라도 팔자. 어.